장혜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심상정 의원님보다 10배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초선 의원 첫 질의인데 그 전에 질의하신 사선의 원내대표를 하신 우원식 의원님보다 10배나 질의를 잘하셨다고 제가 평가합니다. 시간 잘 지켜주셨고요.
장혜영 의원은 뭐 심상정 대표보다 10배 잘하고 용혜인 의원은 우원식 대표보다 10배 잘했기 때문에 그런 것만 기사 나옵니다, 위원장님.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79회 국회 임시회 제1차 기획재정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개회합니다. 자, 안건 회부 현황 등은 보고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20대 이어서 21대도 기획재정위원회 활동하게 된 경남 양산시을 김두관 의원입니다. 국가의 이제 복지와 행정, 재정 운용에도 심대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엄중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 윤후덕 기재위원장 모시고 우리 기획재정위원회가 국민의 힘들고 아픈 곳을 잘 챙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그 정치 분야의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들어온 양경숙입니다. 가장 영향력이 크고 세입과 세출을 모두 관장하고 많은 산하 외청을 거느리고 있는 기획재정부가 과연 특히 어려운 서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에 대한 많은 국민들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법개혁에 대한 문제제기는 상당히 많이 부각이 되고 국민들도 같이 인식을 같이 하고 있지만 정작 개혁돼야 될 대상은 기획재정부 아닌가라는 강력한 비판에도 직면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윤후덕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입니다. 네, 어쨌든 일하는 국회가 닻을 올릴 수 있게 되어서 그나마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미래통합당 의원분들이 계시지 않아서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일하는 국회, 일 잘하는 국회, 일잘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의원분들이 이곳에 계시지 않은 미래통합당 의원분들께서도 빠르게 원구성을 마치고 코로나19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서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윤후덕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의당 국회의원 장혜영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저는 지금까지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주로 사용하는 언어 중에 취약계층이라는 언어가 있잖아요. 주로 취약계층에서 취약계층의 일을 담당하는 삶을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하지만 취약계층으로서 여러 행정부서의 담당자들을 만나면서 납득할 수 없는 어떤 정책들에 대해서 이건 왜 이러냐, 이건 왜 저러냐 하고 여쭤봤을 때 늘 돌아왔던 대답이 여기는 입법기관이 아니라서요 라고 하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입법기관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게 되는 것이 취약계층의 일원으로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요. 이제는 사회 기득권층의 의자에 앉아있지만 취약계층의 마음으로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 열심히 배우면서 하겠습니다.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처음으로 질의를 맡게 됐습니다. 네, 정의당 국회의원 장혜영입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께 질의드립니다. 이번에 보고하신 3차 추경안을 살펴보고 궁금한 점이 꽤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번 3차 추경 예산안의 세 가지 주요 편성 방향 가운데 하나는 바로 고용 및 사회 안전망 확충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재난 상황에서 가장 취약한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에 대한 사회 안전망 강화 예산이 전체 추경액 35.5조 원에 비해서 0.5조 원으로 매우 미미하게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렇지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위기가 불평등을 심화시킨다는 공식을 깨겠다고 지난 6월 9일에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출된 3차 추경안을 보면 취약계층을 위한 예산 그리고 재난 및 안전 예산이 상당히 감액돼 있습니다. 지금 아마 화면으로 미리 준비해서 보실 수 있게 만들어드렸는데요. 감액된 예산을 보면 취약계층 지원 사업 가운데에는 장애인 특수학교 설립 사업, 발달장애인 활동보조 사업, 치매관리체계 구축 사업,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사업, 산재 근로자 생활안정자금 융자 사업 등이 포함되어 있고요. 또 감액된 재난안전 관련 사업에는 소방안전교부세, 재난안전관리 특별교부세, 산재예방시설 융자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경제부총리께서 각 개별 부처의 사업 감액에 대해서 일일이 아시고 또 관여하실 수 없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한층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취약계층에 대한 예산의 감액 편성, 또 재난안전관리에 대한 예산 감액 편성은 상당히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한편으로 취약계층에 대한 예산이 감액된 것과 대조적으로 국가 하천 유지보수 사업에 1,200억 원, 철도 안전시설 개량 사업에 5천억 원, 첨단 도로 운영 체계 구축 사업에 500억 원이 증액 편성됐습니다. 이렇게 위기로 인해서 심화되는 불평등을 취약계층에 대한 더 많은 직접 지원으로 완화하는 게 아니라 이 같은 본편성에 더 어울리는 사업들이 추경에 대폭 증액 편성돼야 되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기재부에서 각 부처의 3차 추경의 편성과 관련해서 어떤 지침이 내려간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의원님 질문 주신 거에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경기 진작과 관련되는 저희는 그런 예산이라고 봅니다만 의원님 말씀 주셨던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예산이 일부 감액된 것은 멀쩡하게 집행될 수 있는 예산들은 저희가 건드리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고용의 사각지대에 있는 저소득층의 국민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늘어나는 국가 채무의 비율이 고민이라면 제 생각에는 재정 준칙이 아니라 세입 확충을 고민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IMF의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총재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난 3년간 완화된 불평등이 모두 사라지고 약 1억 명이 극빈층에 전락할 위험에 있다면서 재정 완화 정책을 쓰면서 동시에 소득세와 법인세 등의 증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증세 논의를 하지 않는다는 거, 특히나 중기재정계획에 증세 논의를 포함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는 향후 5년간 증세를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이 증세 여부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국민적인 공감대 형성이라고 보고요.
장혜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심상정 의원님보다 10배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초선 의원 첫 질인데.
아주 특별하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데가 대학생들인데요.
대학이 만약에 등록금을 반환을 결정해서 그 대학의 재정이 어렵다면은 그 대학을 재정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교의 예산에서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틀을 활용해서라도
500조가 훨씬 넘는 그 재정 운용을 하고 계신데요. 모두 잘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까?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반성할 점은 없다고 생각합니까?
뭐 모든 게 다 완벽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일단 저희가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지적이라든가 비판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뭐 그 국민 세금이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으뜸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재부의 외청인 조달청, 지금 4월 말 기준 45.9%에 못 미치는 정도가 아니라 집행률이 19%입니다. 기재부의 산하의 외청이 조기 집행 목표의 60%를 지금 6월 말로 잡고 있는데 50%는커녕 45. 평균 집행률은커녕 19%를 보이고 있고요. 또 외청, 국세청 34.5% 집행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세청 32%밖에 되지 않습니다. 통계청 31.8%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장 심각한 조달청 19%입니다.
전체 조기 집행률을 62%로 잡고 있고 전 부처의 예산 집행률을 높이겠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기재부 산하의 기관조차도 제대로 집행을 하지 못하고 적극적으로 독려도 하지 않고 이런 정도의 수준을 보이는데 어떻게 경제 전반을 다 책임지고 살려내겠다는 겁니까?
고요.
부처가 실제로 집행하는 비율도 체크하지 못하고 얼마가 집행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경제를 살리겠다는 겁니까?
예. 네, 그럼에도
네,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입니다. 네, 우선 최악의 코로나19 재난 속에서 국민들의 삶을 생각하면서 집행을 하시느라 부총리님께서 연일 고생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재정준칙과 그리고 재난지원금과 관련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재정준칙에 대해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정준칙을 제정하겠다. 그리고 국가 채무 비율을 40% 중반대, 그리고 관리재정 수치를 3% 이하, 3% 중반대로 책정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2019년 5월 16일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근거가 뭐냐라고 물으셨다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 부분이 매우 궁금해서 이 40% 중반 그리고 3% 중반의 산출 근거가 무엇인지를 좀 여쭙고자 합니다. 그 40%와 30%, 3% 중반대라고 책정한 근거에 대해서 여쭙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때는 이제 40% 초반 정도까지 가니 실링을 40% 중반 정도로 두면 어떻겠느냐 하는 한 5년 전에 이제 프로젝션이었고요.
네.
지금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와서 보니 사실 그와 같은 준칙이 이번에도 저는 작동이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40% 중반과 3% 중반대보다는 좀 더 현실화된 기준선을 제시하시겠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지금 한번 전 세계의 그와 같은 준칙을 저희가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나라들은 정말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래서 아직까지 저희가 초안이 나왔다고 보기는 어렵고 한창 검토 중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성장이 후퇴하면 사실 균형 재정을 유지하더라도 국가 재정 건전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실무경제 위축으로 시작된 현재 코로나19 위기 상황에서 균형 재정에 대한 과도한 강박이 오히려 경기 침체를 가속화하고 오히려 세수를 줄여서 재정 건전성을 악화시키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도 있는데요. 경제 성장률 제고를 위해서라도 경기부양 정책을 펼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지금 의원님이 질문 주신 취지대로 저희는 작년과 올해 재정 운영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확장적 재정 정책, 적극적 재정에 대해서 동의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행정안전부에서 얼마 전에 긴급재난지원금의 효과에 대한 보도자료를 냈었고 아까 부총리님께서도 소비진작 효과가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어쨌든 긴급재난지원금의 효과를 저희가 확실히 확인했다. 그리고 온 국민이 체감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한 언론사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2차, 3차 재난지원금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현 정부 내에서 정부의 입장으로서 2차, 3차 재난지원금은 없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인가요?
언론이 이제 물어봐서 현재로서는 저희 정부가 검토 의견이 없다는 말, 검토하고 있지 않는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 개인적인 의견을 물어본다면 저는 그렇게 전 국민에게 나눠줄 재원이 10조라도 있다면 저는 더 어려운 계층, 취약계층에다가 선별적으로 집중적으로 지원해 준 것이 그 10조 원의 효과가 더 클 거기 때문에 저는 저보고 선택하라면 저는 후자를 선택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용혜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그 전에 질의하신 사선의 원내대표를 하신 우원식 의원님보다 10배나 질의를 잘하셨다고 제가 평가합니다. 시간 잘 지켜주셨고요.
우리 위원장님께서 이게 그렇게 말씀하셔갖고 오늘 저 언론인들이 주목을 다른 데 할 것 같아요.